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5월 4일 수요일입니다.
5월 4일 한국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정부 국정과제에서 빠진 포퓰리즘 공약. 두 번째 제목은 독소조항 남긴 채 현실화한 검수완박 법안. 세 번째 제목은 공정성 논란 김인철 첫낙마, 정호영도 부적격.
5월 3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석열, 내가 첫 낙마 김인철, 더한 정호영은 마땅히 사퇴해야. 두 번째 제목은 검수완박 일방 매듭, 충실한 보완으로 국민 권익 지켜야. 세 번째 제목은 한 줄 공약 뒤집고 친원전 줄푸세로 짠 윤석열표 국정과제.
5월 4일 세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새 정부 국정과제 공개, 집중과 선택 통한 실천이 중요. 두 번째 제목은 김인철 자진 사퇴, 의혹 백화점 정호영도 결단 내려야. 세 번째 제목은 문 대통령 검수완박 공포, 국민의 심판 면치 못할 것.
5월 4일 매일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정부 지방시대 국정 목표 선정, 지자체도 역량 발휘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문의 검수완박 공포 대못 받기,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것. 세 번째 제목은 소비자 물가 5% 육박, 새 정부 물가 잡기에 적극 나서라.
5월 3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새 정부 국정과제 발표, 글로벌 복합위기 주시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문 대통령 결국 검수완박법 공포, 삼권분립을 생각한다.
5월 3일 한겨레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검찰입법 마무리, 사개특위서 고발인 이의신청권 해결을. 두 번째 제목은 두 번 회전문 한덕수, 공직 이끌 자격 없다.
세 번째 제목은 김인철 사퇴에도 난 도덕적 문제 없다며 버티는 정호영.
5월 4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김인철 사퇴, 국민 눈높이 맞는 인사검증 계기 삼으라. 두 번째 제목은 민간 자유보장의 새 정부 국정과제에 성패 달렸다. 세 번째 제목은 문 대통령 검수완박법 공포, 헌재가 헌법수호 보루대야.
5월 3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무섭게 치솟는 물가. 정부가 할 일과 하지 않아야 할 일. 두 번째 제목은 좋은 말 넘치는 인수위 국정과제에서 빠진 것. 세 번째 제목은 검수완박 대못 받고 떠나는 문, 후폭풍 어떻게 책임질 건가.
5월 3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정과제에 쓸 돈 209조 원, 재원 조달은 엉성. 두 번째 제목은 5% 넘보는 물가, 새 정부 1순위 과제.
5월 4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임기 막판 비리 방탄법 해치운 문정권, 국민이 바로 잡아야. 두 번째 제목은 물가와의 전쟁 제대로 하려면 돈 풀기 공약부터 걷어내야. 세 번째 제목은 민간 중심 역동적 경제 윤회 뚝심과 실천에 달렸다.
5월 3일 문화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성남FC 수사 본격화와 느닷없는 이재명 계양을 출마설. 두 번째 제목은 민주당 검수완박 포커 국민이 끝까지 책임 물어야. 세 번째 제목은 국무회의도 입법정책 협도 헛것, 국정시스템도 뭉갠 문.
5월 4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편법 졸속 공포된 검수완박. 과연 국민을 위한 입법인가? 두 번째 제목은 공정과 상식 어긋난 김인철 자진 사퇴는 사필귀정. 세 번째 제목은 새 정부 국정과제 나열만 있고 방점이 없다.
5월 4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장학금 논문 논란 김인철 사퇴, 부실 검증 이걸로 끝인가. 두 번째 제목은 누더기 통과 검수완박법, 수사공백 독소조항 방치 안된다. 세 번째 제목은 110개 국정과제에 209조, 포퓰리즘 공약 과감히 손절해야.
5월 4일 이데일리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수렁에 빠진 한국 수출, 역대 최고라며 뒷짐만 친 정부.
5월 4일 서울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110대 국정과제, 취지 좋으나 재원조달 명확해야. 두 번째 제목은 검수완박으로 내로남불 대미 장식한 문 대통령. 세 번째 제목은 곧 손발 묶일 검, 권력 개입 사건 전모 밝혀라.
5월 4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누더기 세제 만들고는 고쳐줄 테니 표 달라는 민주당. 두 번째 제목은 김인철 후보자 사퇴, 다른 사람들도 스스로 돌아보길. 세 번째 제목은 마지막 국무회의서 자기 방탄법 공포, 이런 대통령은 없었다.
5월 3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검수완박법 공포, 끝내 역사에 큰 오점 남긴 민주당과 문. 두 번째 제목은 치솟는 미친 물가, 윤정부 인플레 잡는데 정권 명운 걸라.
5월 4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특별자치도 입법, 지역 국회의원 역량 발휘를. 두 번째 제목은 경유 값 쇼크, 가격 안정시켜 서민 고통 줄여야.
5월 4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새 정부, 실패한 정책 바로잡고 민간 활력 키워야. 두 번째 제목은 마지막까지 진영의 보스로 남은 문 대통령.
5월 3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김인철 후보자 사퇴는 마땅. 검증도 청문회도 달라져야. 두 번째 제목은 5% 위협하는 고물가, 인플레와의 전쟁 선포하라.
5월 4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정과제 선정된 부산엑스포 유치 성공 개최. 두 번째 제목은 검수완박, 공포, 신구 권력 갈등 갈 데까지 가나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